I'm on my way to church, gonna sing songs even if it hurts. But honestly,
안녕하세요. 챌린처치의 지광진입니다. 오늘 여러분과 함께 야고보서 사 장 십삼 절로 십육 절 말씀으로 함께 이야기 나누려고 합니다. 오늘이나 내일 어떤 도시에 가서 한 해 동안 장사하여 돈을 벌겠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이여, 내 말을 들어보시오. 여러분은 내일 무슨 일이 일어날지 모릅니다. 여러분의 생명이 무엇입니까? 여러분은 잠시 나타났다가 사라지는 안개에 지나지 않습니다. 주님의 뜻이라면 우리가 살기도 하고 이것저것을 하겠다고 말해야 할 여러분이 도리어 허영에 들떠 자랑만 하고 있으니 그런 것은 다 악한 일입니다. 야고보는 이야기합니다. 실천이 없는 믿음은 죽은 믿음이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 더 나아가서 사 장에 지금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너희들의 그 실천, 행동이 하나님의 뜻이냐 아니냐라고 묻고 있는 것입니다. 십삼 절에 오늘이나 내일 어떤 도시에 가서 한 해 동안 장사하여 돈을 벌겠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사람들에게 이야기합니다. 이것은 무엇입니까? 어떤 도시에 가서 돈을 버는 것, 돈이 벌릴 수 있는 곳에 가는 것도 돈을 버는 것도 너무나 당연한 일이고 잘하는 일입니다. 그런데 야고보가 이야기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그것이 하나님의 뜻이냐라고 묻고 있는 것입니다. 너의 뜻이냐? 주님의 뜻이냐? 너의 뜻이라면 너는 내일 무슨 일이 일어날지도 모르는 그런 존재다. 너는 안개와 같이 언제 피어났는지 언제 사라지는지 알 수 없는 그런 존재인데 너의 그 계획이 무상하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야고보는 이야기합니다. 허영에 들떠 자랑만 하고 있다. 이것이 악한 일이다. 무엇을 이야기합니까? 하나님의 뜻, 주님의 뜻이 아닌 것을 계획하고 살아가는 삶, 이것이 악이다라고 정의하고 있습니다. 너무나 강하게 강력하게 이야기하고 있어서 불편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야고보서에서는 분명히 이야기하고 있는 것은 이것입니다. 실천이 없는 믿음은 죽은 믿음인데 그 실천이 어디서부터 오느냐? 주님의 뜻이냐? 주님의 뜻이 아니냐? 주님의 뜻이어야만 살아있는 믿음이 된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주님의 뜻을 실천할 때 너의 믿음이 살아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안에 어떤 행동을 하던 어떤 계획을 짜든 내가 내일 다른 나라에 가서 돈이 잘 벌릴 만한 그곳에 가서 돈을 벌어야겠다. 돈을 버는 것도 다른 나라에 가는 것도 돈이 잘 벌릴 만한 곳에 가는 것도 모두 다 잘하는 일이고 정상적인 일입니다. 좋은 계획입니다. 우린 모두 계획을 짜고 계획 안에서 살아가는 사람입니다. 그런데 야고보가 이야기하고 싶은 것은 이것입니다. 그 계획이 누구로부터 나왔느냐? 그 계획이 주님의 뜻이냐? 너의 뜻이냐? 우리는 돌아봐야 할 것입니다. 나의 삶의 많은 계획들이 나의 뜻이었는지 주님의 뜻이었는지, 그리고 야고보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십칠 절, 그러므로 선한 일을 해야 한다는 것을 알면서도 실천하지 않으면 바로 그것이 죄입니다. 무슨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까? 십육 절에 허영에 들떠서 자랑만 하고 있으니 그런 것은 다 악하다. 주님의 뜻이 아닌 것을 따르는 너의 삶이 악하다. 너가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알고 그것을 따라야 하는 삶이라는 것을 알면서 그렇지 않는다는 것, 그것은 죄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정리합니다. 주님의 뜻이 아닌 것을 따라가는 삶, 이것이 악이며 죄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왜일까요? 우리의 삶이, 우리의 숨이, 우리의 내일이 주님이 결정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주님께서 지금 이 순간도 내가 살아있게 하시는 것도 주님이시고 내일도 살아있게 하시는 것도 주님이십니다. 내가 지금 살아있는 것도 내일 사는 것도 주님이 허락하셔야 하는 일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야고보는 이야기합니다. 주님이 주신 삶, 주님의 뜻대로 살아가야 한다고.